부채비율,
자기 자본에 대한 타인 자본의 비율을 말한다. 자기 자본은 지분이라 하고 타인 자본은 대출액, 융자액, 차입액, 부채 등 다양하게 표현된다. 그러나 부채 비율을 대부비율이라고 하지는 않는다.
부채 비율은 지분에 대한 부채 비율이다.
분양가상한제,
주택 등의 분양에서 시장 가격 이하로 분양 가격의 상한선을 정하고 규제 가격 이하로만 분양하도록 강제하는 제도로 정부가 시행하고 있다. 단기적으로 효과는 발휘되지만 장기적으로 시행하면 여러 부작용들을 야기할 수 있다. 도시형 생활주택은 분양가 상한제의 적용을 받지 않는다.
정부가 주택가격 안정을 목적으로 신규주택의 분양가를 규제할 경우 신규주택 공급량이 감소하면서 사회적 후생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 주택법령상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의 분양가격은 택지비와 건축비로 구성된다.
비가역성,
어떤 부동산의 문제가 한번 악화되면 이를 완전한 옛 상태로 회복하기는 매우 어렵다는 성질을 말한다. 부동산 활동이 장기적 배려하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은 부동산의 영속성과 비가역성이라는 특성 때문이다.
비경합성.
한 사람의 공공재 이용이 다른 사람의 이용의 양을 제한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공공재가 시장 실패를 야기하는 이유는 이러한 비경합성과 비배제성이라는 특성 때문이다.